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CarZone 채널입니다. 최신 자동차와 미래 모빌리티의 모든 것을 전해드리는 CarZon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 시작하기 전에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이 자랑하는 차세대 헬리콥터 이천이십육 KUH 원 수리온의 새로운 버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헬리콥터는 한국항공우주산업 케이에이아이가 제작한 다목적 기체로 군용과 민간용 모두에서 혁신적인 기술 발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KUH 원 수리온은 외형부터 새롭게 다듬어졌습니다. 더 날렵한 동체 디자인과 향상된 aerodynamic 구조를 통해 공기 저항을 줄이고 비행 안정성을 대폭 개선했습니다. 새로운 복합소재 사용으로 기체 무게를 줄이는 동시에 내구성과 강도를 높여 장시간 비행에도 효율성을 유지합니다. 기존 모델보다 약 십 퍼센트 이상 연료 효율이 향상되어 작전 범위가 확대되었고 정비 주기 또한 늘어나 운용 비용 절감 효과가 큽니다. 엔진은 최신형 티 칠공공 에스티피 엔진을 기반으로 업그레이드되어 출력이 향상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최대 상승률과 순항 속도가 기존보다 약 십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최대 속도는 시속 이백팔십 킬로미터에 달하며 고온 다습한 환경이나 고지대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합니다. 또한 엔진 소음이 줄어 조종사 피로도를 낮추고 작전 은밀성도 강화되었습니다. 수리온은 한국군의 실전 경험을 바탕으로 지속적인 개선이 이루어지고 있어 실제 운용 현장에서도 높은 신뢰도를 자랑합니다. 조종석 내부는 완전히 디지털화된 최신 항전 시스템으로 개편되었습니다. 터치형 다기능 디스플레이와 통합 임무 관리 시스템이 탑재되어 조종사 두 명이 동시에 데이터를 확인하며 효율적인 임무 수행이 가능합니다. 헬멧 장착형 디스플레이 에이치유디 시스템은 비행 정보를 실시간으로 표시해 조종 안정성을 높이고 야간 임무 수행 능력을 강화했습니다. 또한 자동 비행 제어 시스템 에이에프씨에스의 정밀도가 향상되어 저고도 비행이나 악천후 상황에서도 안전하게 운항할 수 있습니다. 탑승 공간 역시 개선되어 최대 열한 명의 인원 수송이 가능하며 내부 소음이 줄어 쾌적함을 제공합니다. 진동 감쇄 장치가 업그레이드되어 장거리 비행 중에도 승무원과 탑승자의 피로도를 크게 낮췄습니다. 최신형 냉난방 시스템과 방음 처리로 군용뿐 아니라 경찰 구조 소방 임무 등 다양한 공공 용도로 활용도가 높습니다. 의료 후송용 변환 키트도 장착할 수 있어 재난 상황에서도 신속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안전성 부분에서는 최신 자동 비상 착륙 시스템과 충돌 회피 센서가 도입되었습니다. 지상감지 레이더와 연동되어 장애물을 실시간으로 인식하며 조종사가 즉시 회피 기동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첨단 항법 장치와 위성통신 시스템을 결합해 전천후 임무 수행 능력을 보장합니다. 항공전자 시스템은 사이버 보안 강화 기능이 포함되어 외부 해킹 위협에도 대비했습니다.
KUH-1 수리온 이천이십육 모델의 가장 큰 장점은 다목적성입니다. 군용 수송기뿐 아니라 해상 작전형 경찰 항공용 구조 헬기까지 다양한 버전으로 개발이 가능하며 모듈식 설계로 정비와 부품 교체가 간편합니다. 특히 한국형 무장 탑재 버전에서는 공대지 로켓과 기관총 포드를 장착할 수 있어 경공격용으로도 활용됩니다. 케이에이아이는 향후 수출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 소프트웨어 통합 관리 시스템과 원격 점검 플랫폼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환경 친화적인 부분에서도 진보가 이루어졌습니다. 저소음 블레이드 기술과 친환경 윤활유 시스템이 적용되어 탄소 배출을 줄이고 공공지역 운용 시 소음 피해를 최소화합니다. 이는 차세대 친환경 항공 기술로 평가받으며 국내외 항공 산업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CarZone에서는 이런 혁신적인 기술과 국산 항공기의 발전을 계속 소개할 예정입니다. 대한민국 기술이 만들어낸 이천이십육 수리온은 단순한 헬리콥터가 아니라 국가 기술력의 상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CarZone은 자동차와 항공기 등 모든 모빌리티의 최신 소식을 신속하고 깊이 있게 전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CarZone을 응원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더 흥미로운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